욱퀴즈 온 더 블럭 제구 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들을 모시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바로 교회 봉사의 끝판왕 교사 특집입니다. 자, 교사분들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사 특집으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 오늘따라 너무 예쁘시죠? 오늘 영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근황을 좀 듣고 싶습니다. 선생님들 코로나 시대에 답답하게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하시죠?
네.
네, 궁금하시니까 한마디씩 우리 부장 자기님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저녁 여덟 시만 되면 운동 한 두 시간 하고 에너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운동 두 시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오, 네. 황배자기.
저는 평소랑 똑같이 출근하고요. 일하고 이제 주말에는 멀리 못 가는 대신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그냥 쌓아두고 제목만 보면서 아, 저걸 언제 읽을까?
오. 오.
빨리 한 권이라도 읽고 반납해야 될 텐데 그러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독서의 계절에 참 좋은 읽지는 못.
읽지는 못하고 그냥 바라만 보고.
그렇습니다. 우리 혜민자기.
네, 저는 학교에서 애들이랑 지지고 볶고 <laughs> 지지고 볶고 이놈
지지고 볶고.
아, 아,
자식 저놈 자식 <laughs> 하면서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아, 애쓰십니다. 영훈자기.
저도 저도 뭐 똑같이 출근하고 퇴근하고 나서 그게 평일에는 계속 그러고 있고요. 주말에는 이제 착실하게 집에서 집에 쉬면서 또 유튜브 열심히 찾아보면서 그러면서 쉬고 있습니다.
네.
요새.
욱퀴즈 보시면서.
아, 당연하죠.
아, 좋습니다.
당연하죠.
네, 선생님들. 이게 꼭 회복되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우리 코로나 시대에 부장님?
저야 뭐 건강을 회복해야겠죠.
어, 건강이요. 건강이.
네, 건강을 잃고 나니까 이제 다 소용이 없다는 걸 <laughs> 뒤늦게 깨닫고, 네,
그래도 지금 볼 때 되게 컨디션 많이 좋아지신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많이 좋아지고 그러고 있어요.
어.
그래서
통장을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요?
통장.
너무
코스트코에 꽂혀가지고 몇 번 봤더니 가상의 통장 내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통장을 회복해야 되고, 이거 농담이고요.
저도.
저도 말씀과 기도 많이 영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회복해야 되겠는데 이제 독서실에서 빌려온 책보다 이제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아. 네.
<laughs>
저도 건강과 되게 되게 아팠었는데 건강이랑 그리고 영적으로는 뭐 네, 기쁨이랑 감사.
음.
그 수요일에 경배 찬양을 못했는데 어, 얼마 전에 그냥 예배라도 이제 다시 시작했잖아요. 근데 되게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얼른 경배 찬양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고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어, 초심, 약간 좀 마음을 좀 회복, 코로나도 그렇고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좀 많이 어지러워지고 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 마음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보고 그걸 좀 회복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키즈 타임?
Yes.
Yes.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스피드 게임입니다.
아,
연습 게임 한번 할게요. 연습 게임. 과일 이름을 대세요.
바나나,
망고, 파인애플.
포도.
애플,
배요.
정답! 오, 잘하시는데?
사과. 아니 사과. 아니 사과라고 안 포도였는데 사과했는데 애플을 또 하셨어요.
아, 그래요? 아, 나 못 들었어.
네. 어렵다. 어렵다.
그럼 어, 시작할까요?
네네.
마음의 준비 되셨죠?
아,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예은 자기가 네, 문제를.
자, 중고등부 여학생의 이름을 대세요.
네.
하원이.
도경이.
예령이.
예나,
네.
아, 어떡해. 안돼 안돼 안돼.
애들 운다.
아, 애들 울겠다.
예수님 열두 제자 이름?
베드로.
다윗. 아!
와.
너무한다.
땡! 다윗이 나왔습니다.
아, 나 왜 그래?
<laughs> 다윗이 나왔어요.
죄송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인물이라.
아,
아.
중고등부 남학생의 이름을 대세요.
규빈이.
연우.
재석.
건영이,
정답! 신약 성경의 성경 목록은 시작.
마태.
로마서.
갈라디아서.
마가.
정답! 잘하셨습니다. 성경 문제에서는 강하시네요, 우리 선생님들.
아.
예은쌤 어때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아, 너무 애매모호한데 대답이.
네. 이번 문제는 이번부터는 성경 문제예요. 본격 성경 문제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땡땡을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
네 분이 상의하셔서
핍박? 또 아니잖아.
핍박 비슷한데 어, 비슷해요.
아, 아니에요?
비슷해요.
다른 단어예요.
어?
한 번 더 기회를. 다른 다른 단어.
맞죠? 뭐지?
한 글자 맞았어요. 네?
구박받는.
구박, 구박을 받으리라.
아,
핍박, 협박, 구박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마지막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박해.
하나, 둘, 셋.
정답!
자, 그 다음 문제 삼 번이죠. 아까 했던 문제인데 마태복음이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 팔복이 나와요. 마태복음의 산상수훈 팔복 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말씀했어요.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의 복은 몇 번째 복일까요? 팔복 중. 이 힌트는 뭐냐면 이 복, 이 복만 다른, 다른 복은 부연 설명을 안 하는데 이 복만 부연 설명을 해요. 정답은?
여덟 번째.
여덟 번째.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선생님들은 진짜 성경을 잘하세요.
진짜 기가 막히시죠.
설교를 잘 들으시고 박해를 받는 자, 예, 의를 위하여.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인물 퀴즈 가겠습니다.
어,
인물 게임입니다.
너무
중고등부 인물 맞추기 게임. 우리 선생님들 얼마나 시작.
아,
조용히.
그다음
예련이.
저도 몰라요.
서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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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은이.
하은. 하은이 맞아?
네.
왜 이렇게 예뻐?
도경이.
예. 자,
신재현 쌤.
신혜.
다해.
현빈이.
혜은이.
이해나.
목사님. 누구야?
얼굴 다 가리고 있는데.
아, 지수, 지수.
정답.
아, 맞아, 맞아. 수연 선생님.
정답.
형배쌤.
정답.
성아.
정답. 저 성화요?
강수철 목사님.
오.
시연이, 정시연.
김혜민 쌤.
와. 정답. 와.
약간 중고등부 인물 하니까 그래도 좀 쉽네요.
그래도 좀 잘 맞추셨어요. 예. 우리 선생님들 아주 잘하십니다. 중고등부 잊지 않고 코로나 시대 열심히 기도하시는 것 같아요. 얼굴만 봐도 딱 이름이 나옵니다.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문제 하고 마칠게요. 마지막 성경 문제. 마지막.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따르면 세상에서 우리의 존재는 빛과 소금입니다. 여기서 빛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성경에 나온 내용 그대로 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산,
산 위에 동네에 숨겨지지 않을 것이요.
하나, 둘, 셋. 정답! 네. 역시 우리 선생님들 역시 성경을 너무나 잘하세요.
유씨.
자, 이렇게 마쳤어요. 우리 마지막 문제처럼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비치고 숨기지 못하는, 어, 어둠이 숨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빛과 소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 우퀴즈 하면서 우리 아이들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고 관심 가져주셨는데 오늘 특별히 선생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한 말씀 해.
예쁘게 나왔는지 모르겠네. 얘들아, 나 홍은희 선생님이야. 보고 싶어. 언제 보니?
<laughs>
<laughs>
이 영상으로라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도 교사급 한 번 더 하면 좀 더 열심히 하는 걸로, 더 재밌게 해보는 걸로.
예. 더 열심히, 더 재밌게.
네, 너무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말로만 듣던 그리고 영상으로 보던 구멍이었구나 <laughs> 하는 걸 너무너무 잘 알았고요. 그래서 이 자리가, 이 자리에 출연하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새삼 아이들이 좀 대단해 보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대단해요. 와.
부족한 실력이 다 바닥나는 것 같았는데 재밌었고 누가반 사랑해.
와. 네, 우리 마지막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필수.
안녕.
안녕.
안녕 안녕.